조아 티비입니다. 오늘은 기라티나를 또 잡습니다. 아, 뭐야 이거. 페어리 해야 돼. 100%. 페어리 안 하면 안 돼.
페어리?
페어리.
아, 페어리. 페어리 없는데?
어?
페어리 가는 게 없는데.
어, 봐봐. 여기 밑에 써야 되는데 밑으로 안 내려가.
적어버려, 페어리.
페.
어? 하나도 안 돼? 다 됐다, 됐다.
어.
어.
이거. 얘도 막,
아, 오른도 굉장하다, 이거.
준비 완료. 용도 굉장한데?
용도 굉장하다.
이거, 아빠.
할거 많다. 페어리는 진짜 별론데? 페어리만 하기에는.
아니야, 페어리가 두 배야. 나, 아기랑 고트, 막, 그거는, 둘 다 두 배야.
아, 진짜?
기라티나도 고트 아기야.
그래?
그래요?
상대인데?
대박.
이거 준비 용은
에이, 모르겠다. 난 그래.
페어리.
다음에 또 들어갈 때 이걸로 들어가지나?
아니.
아, 아니다.
바오리, 바오리, 바오리. 바오리.
아무도 안 오네.
맞아.
격신에서는 준비 레디 안 하고 있었는데, 기다려 봤는데.
할. 자, 시작!
아, 제발.
열심히 누르다!
파이팅!
어?
파이팅!
더. 삐용삐용, 삐용삐용, 삐용삐용. 봐봐, 페어리 넣은 사람 없어?
페어리가 없어.
페어리 없어.
어?
너무 약해. 나는 또 가디안도 페어리 안 하긴 했는데.
난 가디언 페어리인데.
나 페어리가 아니고 뭐지?
나
그걸로 했어. 스피가 저렇게 바뀌네?
이길 수도 있겠다. 잘하면.
아직 모르겠는데, 나는.
야산 아픈, 오, 와이드로 볼트!
아, 가면서 하면 되겠다.
아, 와이드로 볼트! 아, 유후! 유후! 아뷰, 마법의 말씀맛! 삐루! 에비어! 에비어, 스타피터! 드레인 큐스! 아뷰! 네! 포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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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민볼트, 부.
오, 다 되는데, 충분히?
충분히?
분위기 좋다.
저 지금 3명이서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가족끼리 하는 기라티나. 제가 이미 기라티나를 잡았기 때문에
왜 저렇게 집에
후회는 15일 것 같은데요?
아까 몇 초였지? 300초 아니었나?
어, 그래서
그러면 150초에 반피하는 거잖아. 지금 아직 150초도 안 차네.
아직은 그 다음
그런가? 아, 그렇구나.
응. 마무꼬리 아빠겠지.
마무리 어린데 또, 아, 굉장한 거.
인정. 응. 둘 다 굉장해요?
어?
아니야. 나 다 죽었다. 아니다. 아직 한 명 있어.
아, 이거 못 깰 수도 있겠네, 진짜.
맞아.
이게 반피인데 160초.
아직 반피 아니야. 150초인데, 이제 반피다.
그러니까 딱 지금 절반, 시간이 절반인데 반피. 이러면 아슬아슬해. 나갔다가 바로 들어와야 돼.
됐네.
잡아야지.
못 잡을 수도 있는 이 위험한 상황인데요? 아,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으면 어떻게 되나?
못 잡으면 저희는 끝장입니다.
아, 여기서요?
못 잡으면 저는 죽습니다.
못 잡으면 저기에서 가야 돼, 저기.
그래서
기라티나, 아니, 라티아스 누구야?
어. 어.
아니, 라티아스, 아니,
제 페어리야.
디아루가 되게 좋네.
맞아.
대루가 유명한 거고.
드래곤. 쌀 수 있는 포켓몬, 한 명이. 너 희망이다.
근데 너 나가면 바로바로 들어와.
너,
좀 빨리, 최대한 빨리 맞춰서.
피 채우지 말고.
피 채울 시간이 없다, 지금.
이거는,
그래?
아, 잡겠네.
되겠지? 좀 갈까, 그냥? 되겠지?
아니, 혹시. 이거 아슬아슬한데? 제발!
아, 죽었다 나가니까, 죽었다 다시 들어가니까, 이 레이드 1회가 바뀌네. 한 번 더 되네.
그게 뭐야?
어?
레이드를 실패한다, 여기서.
아, 그래?
또 돼?
또 되네. 죽어서 다시 참가하니까.
누구?
이거 요즘 티켓은 안 있는데. 좋네.
이유! 너의 희망이다! 우와, 나 싸울 수 있는 포켓몬이 없어.
빨리 들어와.
엄마 바로 들어왔어, 그냥.
나도
그냥 들어와.
고르지 말고 그냥 바로 들어와.
고르지 말고 들어와.
바로 들어갔어.
어떻게든 깰 수 있겠다.
대차게 휘두르기!
아, 그나저나 생각처럼 한 번에 딱 개피해야 될 건데. 나 지금 잡는 게 또 문제네. 아, 이거, 기억하는 게 문제네.
어.
제발 잡아라! 신의 힘! 아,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응, 잡았다, 이제. 잡았다.
이거 진짜 아슬아슬한데? 이거 못 잡을 수도 있는데.
아슬한가?
언제 선택까지 모르는 거지. <laughs>
잡는다!
30초, 25초, 오케이.
잡았다!
오, 성공.
개노 헤크트랑 내 말이 맞지?
야, 그렇네. 근데 이 계속해가 더 쉽다. 이게 그거보다
인정. 그거 맞아.
벌써 5개인데 왜 그렇지?
바로 잡았어.
내가 몰라.
아, 제발. 제발 잡아라. 아, 한 번에 좀 싹 잡아줘.
내가 파이널 스트라이크.
빅원이 빅원. 아, 가지고 씨.
아니, 뭔 그걸.
16개나 주네.
16개 바뀌야, 이게.
아,
이로치다.
와!
우와!
이럴 수가.
나는 저기
와, 이럴 수가.
엄마 이러지 떴네요?
뭐야. 얘 공격한다.
얘 공격해. 얘 다이맥스 아니야. 알지?
공격을 너무 많이 하는데? 나 벌써 2개 못했어.
잡았어? 엄마 한 번에 잡았네.
와, 큰일 났다.
황금 줬어.
난 당연히 성공이지.
당연히 황금. 아, 아무것도 못했다!
나 벌써 4개 날렸어.
욕하지 말아주세요.
저 공격으로 4개 죽였어.
나 한 번도 안 날렸어. 나 날리진 않아.
고양이 교체했네.
오, 대박. 오, 이거는.
아, 이로치는 많이 좋아하는 거야. 이게 이런 게 확실하게 좋아하는 거야.
이거 될까?
4.4 되고.
공격을 왜 안 해지? 응. 아빠 몇 개 날렸어?
와, 나 지금 10개 날렸어.
한 번에 잡혔다. 아, 갑자기 한 번 똑 하고 드르릉.
추워.
오, 괜찮다.
오, 좋아.
이걸로 조아 티비 끝. 안녕!